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축제의 계절 오월 긴 브레이크를 마치고 다시 U리그가 달려갑니다. 너의 꿈에 두 날개를 이천이십오 KUSF 대학농구 U-리그 갈길 바쁜 두 팀이 다시 만났습니다. 단국대학교와 동국대학교가 맞붙습니다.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체육관에서 이 경기 유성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동국대학교입니다. 임정현, 한재혁, 김명진, 장찬, 유정원 이렇게 다섯 명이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단국대학교의 오늘 스타팅 라인업 황지민, 신현빈, 김두현, 홍찬우, 길민철 이렇게 다섯 명이 출발합니다. 패기와 그리고 도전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김명진 선수의 violation이죠. <laughs> 네.
네, 길민철 이어받는 홍찬우 석점을 쏩니다.
어우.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네.
아하.
아, 가로채기 김명진 two-hand 덩크 꽂아놨습니다.
어우. 왔습니다. 왔어요. 아하. 김명진 선수에게 덩크슛은 너무 쉬운 일입니다.
네. 자, 점퍼.
아, 좋아요.
오, 정확하네요. 안정적인 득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국대학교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드라이빙 레이업 득점.
어우.
단국대학교가 정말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이야.
득점 없이 공격권 내줬는데요. 스틸 위기. 자, 뺏기지 않고 이어갑니다.
오우.
김명진 마무리합니다. 임정현 동국대학교의 반격 빠르게 이어갑니다. 한재혁의 석점은 림을 가릅니다.
아.
한재혁 드라이빙 옆으로 연결 놓쳐요. 자, 터프 샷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쿼터가 마무리됩니다. 득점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십칠 대 십사 단국대학교가 석점의 리드를 지켰습니다. 자, 일 쿼터 상당히 대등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네. 황지민의 미들 레인지 들어갑니다.
어우. 네.
high low하고 또 뒤를 파고들었던 지용현이었어요.
그렇죠.
석점입니다. 김두현의 쓰리 포인트. 한재혁 드라이빙 돌파 한재혁이 뚫어냅니다.
어우.
그리고 and one. 또 맞이하고 싶지 않았던 상황인데요.
네.
김명진, 김명진의 돌파 득점! 역전을 만드는 동국대학교입니다. 일 분 사십 초 이 쿼터 황지민 바운드 패스 길민철 바로 가야죠.
아, 좋아요. 어우.
성공합니다. 길민철의 득점. 고 이 선수들이 에, 감당해야 될 부분, 운동선수로 해야 될 부분들이 많다는 얘기를 한 번 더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만큼 또 사랑도 많이 받을 선수들이니까요.
어우, 네.
석점이에요. 리드인가요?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귀한 리바운드를 우성희 선수가 들어와서 따냈고요.
아하.
더 도망갈 수 있는 기회 림으로 득점 만들어냅니다. 백인준. 후반의 분위기가 어떻냐느냐, 어떻게 되느냐, 초반 이 마지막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신현빈 뱅크 샷. 그리고 신현빈의 제스처는 손을 쳤다 수비가 그런 얘기예요.
네. 역시 단국대학교 신현빈 선수가 해줘야 되고. 아하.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대로 이 쿼터가 종료됩니다. 삼십삼 대 삼십 끌려갔던 동국대학교가 마지막 순간, 이 쿼터 마지막 순간에 역전을 만들어냈습니다. 삼 쿼터 출발합니다. 삼 쿼터는 동국대학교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이 점, 아, 리바운드 속공으로 밀어붙이는 동국대학교 alley-oop 플라이 마무리!
어, 좋아요. 오.
환상적인 득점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네.
단국대학교는 그런 속공이 필요합니다.
이런 속공 득점이 차곡차곡 쌓여야 경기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침묵했던 홍찬호의 석점이 드디어 다시 터집니다. 안 들어가요.
오.
자, 두 명의 높은 선수가 수비를 냈고 뚫어내면서 찬스를 만듭니다. 석점포 들어갑니다. 동국대학교 속공 석점 마무리 하나는 이한결입니다.
야, 이한결 선수가 이전에 아주 good alley-oop 어시스트를 하고 나서 지금은 아주 좋은 삼 점 슛을 올려주면서
동국대 입장에선 그렇습니다. 가로채기 지호겸 왔어요.
아하. 오우.
지호겸 코너 block shot.
오우.
어, 이호근 감독이 여러 선수를 기용하고 있단 말이죠.
맞습니다.
기회를 잡고 있고요. 어, 신현빈 드디어 석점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외곽 리바운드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한결 가나요?
이한결 step back 코너 와호!
이한결!
이한결!
<laughs>
이한결의 세 개의 석점이 동국대학교에 힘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열 석점 차에서 사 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런 속공의 빌미를 단국대는 줘서는 안 되고요. 석점을 쏩니다.
오.
꽂아넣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잘 따라왔습니다.
김명진. 아, 여기서 지호견을 놓치고 마네요.
아우. 이야, 지금 단국대학교 가드 선수들은 좀 골 밑에서 좀 슛 페이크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석점이 꽂힙니다.
오우.
홍찬호의 석점포. 여섯 점 차 오십삼 대 오십구입니다.
네, 동국대학교 지금 swing offense를 펼치고 있는데,
어, 이겨냈어요. 유정원. 유정원.
아우, 좋아요.
자, 여기서 잘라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을 계속 보내고 있는 동국대학교 드라이빙 득점.
오우.
예.
대학 무대 최고 득점을 아마 올린 것 같은데요.
한 경기 최다 득점이에요. 본인 아마 이 대학 무대에서.
네.
그리고 한재혁 끊어내면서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네네.
최종 스코어 육십구 대 오십칠, 동국대학교가 단국대학교를 물리치고 승리를 챙겨갔고요. 단국대학교는 연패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